아이고 허리 아프다.
그런 것도 시원하다 그러는데 나 그런 거 몰라.
그래요?
시원한 것도 모르고 약
아,
그래요?
아이고 아르마
먹고도 뭐 낫는 것도 모르고
그래도 자꾸 반드시 누워서
아르마냥지 너무 좋네.
그냥 그래.
주무셔야 돼요.
나 그냥 바보야 바보.
어, 척추가 삐뚤어져.
이 언니도 다리 만만치 않네.
응.
나 다리 굵어요. 손발은 작은데 다리 굵어요.
응.
나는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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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셋은 완전 비슷할 것 같은데.
이 언니, 나, 저 언니, 셋이.
예, 예. 여기 여기 형님하고.
에이, 아 그래도 이 언, 이 언니는 좀 괜찮아, 그래도.
어, 괜찮기는.
짧아서. 짧아.
어, 짧은 거.
응.
네, 짧은 거야. 원래 짧은 거니까 뭐 할 수 없지. 삼신 할머니가 그게 원래 만들어진 거 아니야. <laughs>
옛날에 못 먹고 커서 그랬지 뭐. 지금까지 잘 먹었으면 더 컸겠지, 그죠?
아니요, 그거는 뭐든지 뭐든지 잘 먹어야 되는 거야.
쥐가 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댕기 멍이 지들었어. 저번에 할 때는 이게 하루 동안 걸 잠을 그냥 못 자고 지났잖아요.
아파서.
예, 쥐가 나서 쥐가 나서.
얘네 아빠도 그렇게 쥐가 난다고 그러대.
아, 못 살아.
예.
밤에 열 번도 더 일어나요.
아니요, 좀 저거 할 땐 그런데 나이가 먹으면 쥐가 나- 잘 나더라.
그, 그 치료도 안 돼.
발라야 되지 않아? 다 발라야 돼?
병원에 가서 막 그 검사까지 했거든요.
아니, 필요 자를 때 잘라.
소용없어. 나도 별거 다 해봤어요.
그 찍자 그래갖고 또, 또 찍어서 이십만 원 주고.
그렇지요.
예, 뭐 무슨 씨티인가 뭔가 찍자 그래갖고. 쥐가 난다니까 그냥. 한 번 쥐가 나니까 계속 나나 봐.
그 지난
또 이쪽 다리가.
그거요. 이쪽 다리만 나는 게 아니야. 이게 나중에 여가 터져 나가는 거야. 이게 터져 나가는 거야.
아,
엊그제는 이게 속에다 그냥 멀렁멀렁멀렁 해졌어.
다리 힘 빼시고. 발에 힘 빼시고.
해지더라고요. 막 쥐가 너무 나니까.
어르신 발에 힘 빼. 네.
쥐가 나면 땡땡해요. 그거 더 땡땡해.
살살 주무르셔야지 뭐.
땡땡해요, 그게. 그래서 그 저게 왜 안과 가면 이렇게 불 쐬는 거 있잖아요.
그래서 나는 무릎도 어제도 여기 뜨끈뜨끈한 거 대는 거 있잖아.
그걸 우리 딸 사다 놨더라고.
이런 거. 이런 거 여기다 대가지고 붙이고 가는 거예요.
그래서 그걸 갖다 그 불을 이렇게 쐬니까 돌아가더라고.
어디 갔을 때. 그냥 안 되는 거야. 무릎 여기.
그 쥐나는 게. 뜨거운 걸 대니까. 그또
아니 내복을 입고 다니니까 나만 입고 다니더라고. 여기 와서 보니까. 그래서 내복을 벗어내기로 그러고 나니까 너무 허전해서 못 쓰겠어. 그 이걸 만들어서
맞아.
나도 내복 입어요.
여기.
입는데
만드신 거야?
예, 이거 좋더라고요.
입는데 여기 저거 대라고 칠부를
어, 발토시.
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발목에다 박아가지고 여기다
입었지. <laughs> 어저께.
어, 팔어, 발토시.
고무줄 넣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.
그, 그 메자스 가게 가면.
그거
예.
만들었대 이제.
바닥에 앉아서 밥 먹는 식당
그 산 것도 별거 아니야.
맞아.
안 가고.
내가 만들어서 이렇게 한 게 더 나아.
잘 만들었어. 예.
네.
나도 그 전에 여기 발목 시려니까 사서 내가 한번 신어봤어, 발토시.
산 것도 있어요. 다 만들어.